어, 엄마는?
아, 나도 저녁 먹었지.
어,
반찬 없어서 뭐하고 먹노?
오늘 저녁에 오늘 치킨 시켜 먹었는데.
어, 그래, 그럴 줄 알았다.
어,
그래, 그게 밥이네.
어,
그래, 그 네가 저번에 그 저게 뭐시고 묵은지 보내달라고 해서 묵은지 보내면서 뭐 반찬 좀 해가 보내려고 하는데 뭐 하면 좋겠노?
응.
뭐 보내줄고?
몰라, 요새는 뭐가 맛있나?
요새 뭐 건강식품은 뭐 요새 연근, 우엉 이런 거지 뭐. 그 뭐 우엉 좀 사갖고 해줄까?
나 연근 우엉 이런 거 싫어하는데.
싫어하는 게 더 있노? 그 요새 그런 거 뭐야? 겨울에 건강하지.
어,
요새는 우엉이 좋다. 우엉이 저저게 어? 저기 피도 맑게 하고 식이섬유도 많고 우엉 좋다고 내 그래서 하더라 텔레비에서도.
몰라, 못 봤는데.
그래, 우엉 그거 사가지고 내가 그거 조림하고 뭐 그 생으로 무치는 거하고 내가 두 가지 해갖고 그래 김치 보낼 때 좀 보내줄게.
어, 아, 알겠어.
아, 그래 그래.
아.
어. 우엉 연근도 사가 있어. 뭐 어떤 거로 드려볼까? 조림은 이건 조림은 이건 아니 너무 맛있. 이건 얼마? 그거는 10,000원. 이건 5,000원. 아, 이건 1,000원이네. 네, 이거 두 개는. 이거는 되게 오래된 것 같아. 제가 해본
이런 거는 차 끓일 때 좋다고 그러네. 요거는 이제 조림할 때 좋고. 그래서 난 이거 샀지. 요렇게 대충 씻어서 칼등으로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제 이게 어제 사갖고 와서 보니까 여기 1kg네. 1kg. 1kg니까 무침하고 조림하고 하면은 보내주는 건 충분하겠네. 사실 이 껍데기 먹어도 되기 때문에, 근데 먹으면은 안 먹어봤기 때문에 이거 먹을 수는 없고, 자, 요렇게 살짝 벗겨가지고, 원래 껍질에 이게 뭐 항산화 물질이 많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벗겨야지. 아이고야, 이걸 하니까 억수로 잘 되네. 이거 진작 이거 갖고 할 건데 그랬다. 야. 칼로 하니까는 빨리빨리 안 돼. 이걸로 하니까는 엄청 잘 되네. 어차피 이거 다 뭐 하얗게 만들 필요는 없거든. 원래 뭐 껍질 이거 좋다고 막 그러는데 그래도 먹을 수는 없지만 이래 하니까 좋네. 봐봐. 흙은 싹 벗겨지고 이 정도는 벗기면 되거든. 이거 깨끗하게 진다. 나는 이걸 해야 되겠다.
졸이는 거는 이제 이렇게 썰이면 되는데 애들이 먹기가 좋고 맛이 있어야지 끝까지 잘 먹지. 안 그러면은 중간에 안 먹고 이러면은 애들도 막 이것도 섭취를 못 하니까. 이렇게 썰이는 게 좋긴 한데 이렇게 썰이니까 조금 오래 걸리네. 옛날에 우리 어릴 때는 이 음식이 엄청 고급 음식이라고 막 우엉조림 이거 막 무슨 날 되면 하고 명절 되면 하고, 아 이거 귀한 거라고 막 엄마가 막 고급 음식이래 가지고 우리는 이걸 고급 음식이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요새 아들은 이러는 건 잘 안 몰라대. 맛없다고. 하도 요새는 뭐 입에 맞는 맛있는 게 많이 나온 게는. 그리고 또 잘 안 무니까 잘 안 해지고. 그래도 이제는 또 건강 생각해갖고 이런 것도 먹고로 만들어야지. 사 먹는 거는 너무 달고 집에서 이제 많이 안 달고 그래가지고 아, 맛있게 해야 되는데야. 그래야 이게 잘 먹을 낀데. 이래 썰이니까 편하네. 우엉 이거 가지고 우리는 옛날에 막 이거 막 명절 되면은 야채 막 당근하고 파하고 해가 튀김도 막 명절 되면 꼭 하고 이러더만은 그때는 막 이 먹으니까 이게 향이 좋고 우리는 그렇더라고. 이게 막 이게 좋은 거라 하고 비싼 거고 잘 안 해주고 하니까 그랬는데 막 요새는 이제 그런 거 잘 안 먹으니까 안 해지지. 아유, 이래 썰이니까 훨씬 편하네. 이래 썰어야 되겠더구만. 아직 무치는 것만 길게 썰이고. 이래 물에 담가놔야 이게 또 색깔도 안 변하고. 야, 물이 막 끓는다. 빨리 갖다 여야 되겠다. 살짝 데쳐야 된게는. 이게 막 담가놨는데도 막 물이 노랗게 우러나. 물에 안 담가놓으면 색깔이 변해서. 색깔 변해도 사실 상관없기는 해. 간장이 졸이니까. 그래서 보기에도 안 좋고 하니까. 이거 살짝 데워가지고. 아유, 물이 좀 작다. 야, 너무 작게 붓네, 물을. 이제 이래가지고 좀 데치갖고 꺼내면 돼. 이제 한번 끓으면은 끄고. 자, 이제는 헹구지 말고 이래 뒀다가, 자, 간장을 5수저 넣고 미림도 이런 거는 사실 적당히 넣으면 되는 거야. 미림도 한 5수저 넣고 쌀 조청 이것도 몸에 좋으라고. 그렇게 막 설탕을 너무 또 많이 쓰면 좀 그렇고, 또 이게 쌀 조청은 아무래도 뭐 조청이니까 또 좀 단 거 쓰면서도 약간 또 덜 미안한 생각이 들대. 이 조청을 쓰면. <laughs> 그러니까 요거 일단 3숟갈 정도 넣어가지고 또 조금 한 4수저 붓고 이래가지고 이제 팔팔 끓으면 저거 넣고 졸이면 돼. 너무너무 쉬워요. 자, 이래 끓으면은 이거를 넣고 자, 삐뚤거리다가 또 이거 만약에 졸이다가 모자라면 물 좀 더 부으면 돼. 이게 덜 익었고 내가 식감이 딱 먹어봤을 때, 아, 나 이 식감이 싫어. 식감이 싫으면은 여기다가 조금 물을 더 붓고 졸이면 돼. 그 대신에 윤기나게 하려면은 나중에 뚜껑을 좀 열어놔고 졸여야 돼. 지금은 일단 이래가 뚜껑을 닫고 익히면 되고, 저 무치는 거는 조금 너무 저 아까처럼 그렇게 썰이면은 얘가 뭐라노 이게 뭐 좀 뻣뻣한 느낌이 들까봐 약간 요렇게 좀 날씬하게 요게 길게 써는 게 좋은데 그렇게 해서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나는 지금 또 이렇게 한번 썰어보네. 연필 깎듯이. 연필 깎듯이 하는 것보다 사실은 이렇게 길게 써는 게 좋아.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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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게. 너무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무쳐서 먹는 거는 보통 일반 식당에 어디 가도 이게 안 나오거든. 이거는 우리 집에서만 주로 해먹는 음식인데 이걸 무쳐 놓으면 이게 아삭아삭하게 맛이야. 좀 열어가지고 이제 졸여야 되겠다. 이래 윤기가 나니까. 요때 이제 간 해 보고 이게 이게 간이 안 맞으면은 간장 좀 더 해야 돼. 됐네. 간도 맞고 단 것도 맞고. 그러니까 이렇게 뚜껑 열고 졸여야 윤기가 나. 이제 이거 이제 무치는 것도 아까 것처럼 이거 씻어가지고 물에 담궈 놨다가 씻었어. 물 빠지면은 무쳐야 돼. 물 조금 더 졸아야 되겠다. 안 되겠다. 물이 조금 있을 때 꺼야 되니까 참기름을 좀 두르고. 아이고야, 윤기가 반질반질한다. 참기름 넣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자, 이거 두고 이제 저거 만들어야 되겠네. 양파를 조금 썰어 넣고, 양파를, 그리고 여기는 또 빨간 고추하고 청고추를 좀 썰어 넣어야 돼. 전에는 내가 이거 집에서 참 이거 음식 많이 해갖고 많이 먹었었는데, 우리 애들 어릴 때는. 요새는 오히려 내가 이걸 잘 안 해주더라고. 자, 조금 넣고. 마늘을 우리나라 음식은 또 다 들어가니까 진간장을 넣고 무쳐야 돼. 진간장을 이렇게 넣고 무쳐야 이게는 또 맛이 있어. 한 3숟갈 정도 넣고. 자, 우리 사이는 이걸 또 안 먹어갖고 잘 물란가 모르겠네. 딸은 잘 물긴데, 이 음식을 해주면은 아이고 사이도 물를란가 싶고 이런 생각 드니까 음식 해줄 때도 이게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 엄마들이 다 그렇겠지, 내만 그런 게 아니고.
방금 넣은 건 식초고 참기름 조금 넣고, 참기름도 너무 많이 하면은 식초 맛이 강하니까 이렇게 해서 묻혀가지고 일단 간을 한번 보고. 아, 맛있겠다 야. 보기에 맛있게 생겼네. 간은 한번 보고. 이거는 아까 무칠 때 내가 여기다가 액젓을 좀 넣고 식초를 좀 더 넣었는데, 그래 이게 딱 맛이 제 맛이 나네. 이건 아삭아삭한 뭐냐면은 아삭아삭한 우엉김치 느낌. 약간 새콤한 겉절이 느낌. 겉절이. 맞아, 맞아. 겉절이 느낌. 아삭아삭하면서 우엉 향도 나고. 아, 이거는 우리 돌아가신 사부님이 가르쳐준 건데. <laughs> 이건 우리 엄마한테 배운 게 아니고 우리 엄마 말고 내한테 이게 음식을 많이 가르쳐 주신 분이 있는데 그분 우리 사부님 돌아가셨어. 그분한테 이거 배운 건데. 그래가지고 정말 우리 옛날에 많이 해서 먹었는데. 아, 이거는 아삭아삭하고 새콤하고 하여튼 기분 좋은 맛. 겉절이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식감이 다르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엉조림. 이것도 너무 안 달고, 안 달고 은은하면서 기분 좋은 맛. 단맛인데 기분 좋은 단맛. 식감도 적당하게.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오독한 씹히는 그 맛이네. 오독한 식감. 오독한 식감. 맛있다. 근데 잘 먹겠네, 보내주면은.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좋았다면은 구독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서 자주자주 만나요.